안녕하세요. 저는 마흔아홉 살 한서영이에요. 사실 저에게는 정말 심각한 고민이 있어요. 여자로서 느낄 수 있는 쾌감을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어요. 결혼은 했지만 남편과의 잠자리도 아무 느낌이 없어요. 항상 남자들은 저를 원하는 것 같지만 저는 아무런 느낌이 없으니 잠자리가 두렵기만 해요. 일상적인 삶을 살고 생활하고는 있지만 한 가지가 채워지지 않아서 삶이 만족스럽진 않아요. 저의 이런 성적 무쾌감증을 극복시켜줄 남자 어디 없나요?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한서영이에요. 올해 마흔아홉 살이지요. 사람들은 제가 평범한 여자라고 생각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를 마시고 출근해서 일하고 저녁에는 드라마를 보지요. 친구들과 수다도 떨고 가끔 쇼핑도 해요. 하지만 저에게는 비밀이 하나 있어요. 사십구 년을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그것을 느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여자로서 느껴야 할 그 감각이요. 처음엔 미숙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시간이 지나면 달라질 거라고 믿었지요. 하지만 아니었어요. 결혼은 했어요. 남편 우진 씨는 좋은 사람이었어요. 성실하고 다정했지요. 저를 사랑한다고 했고 저도 그를 좋아했어요. 적어도 그렇게 생각했지요. 신혼 첫날 밤이 기억나요. 우진 씨가 조심스럽게 제 손을 잡았어요. 서영아, 천천히 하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의 손길은 부드러웠어요. 입맞춤도 달콤했지요. 하지만 제 몸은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어요. 머릿속으로는 지금 뭘 먹을까 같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이상하지요? 우진 씨는 열심이었어요. 정성껏 제 몸을 어루만졌고 귀에 속삭였지요. 좋아? 기분 좋아? 저는 대답 대신 신음소리를 냈어요. 흉내를 낸 거예요. 그가 상처받을까 봐요. 제 몸은 그저 기계적으로 움직였지요. 마치 의무를 수행하는 것처럼요.
끝나고 나면 우진 씨는 제 이마에 입을 맞췄어요. 사랑해, 서영아. 나도. 하지만 제 목소리는 공허했어요. 삼 년쯤 지났을까요? 우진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서영아, 혹시 내가 뭘 잘못하는 거 있어? 아니, 당신 잘하고 있어. 그런데 너는 별로 즐거워 보이지 않아. 저는 할 말이 없었어요. 그저 미소만 지었지요. 우진 씨는 더 노력했어요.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려고 촛불을 켜고 음악도 틀었어요. 책도 찾아보고 새로운 방법들도 시도했지요. 하지만 소용없었어요. 제 몸은 여전히 차갑게 누워 있었어요. 마치 수술대 위의 환자처럼요. 우진 씨의 숨소리만 거칠어질 뿐이었지요. 어느 날 밤이었어요. 모든 게 끝나고 우진 씨가 제 옆에 누웠어요. 침묵이 흘렀지요. 그리고 그가 한숨을 쉬었어요. 나 혼자 하는 것 같아. 그 말이 가슴에 박혔어요. 사실이었으니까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칠 년째 되던 해 저는 병원에 갔어요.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은 차트를 보며 말했지요. 신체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요. 그럼 왜 전 아무것도 못 느끼는 거죠? 심리적인 문제일 수도 있어요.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상담도 받았어요. 여러 번요. 하지만 달라지는 건 없었어요. 우진 씨와의 관계는 점점 식어갔어요. 침대는 전쟁터가 됐지요. 그는 노력했고 저는 연기했어요. 둘 다 지쳐갔어요. 십 년째 되던 해봄이었어요. 우진 씨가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서영아, 우리 이야기 좀 하자. 저는 알았어요. 무슨 이야기를 할지요. 이혼하자. 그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어요. 이미 오래전부터 생각해온 말이었나 봐요. 미안해, 우진 씨. 아니야. 나도 미안해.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 매달렸어. 사랑했어요. 지금도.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잖아. 우린 부부잖아. 맞는 말이었어요. 저는 고개를 숙였지요. 서류에 도장을 찍을 때 우진 씨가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행복해, 서영아. 내가 원하는 걸 찾았으면 좋겠어. 저는 울지 않았어요. 눈물도 나오지 않았거든요. 제 감정도 무감각한 걸까요? 그렇게 십 년의 결혼 생활이 끝났어요. 혼자가 된 첫날 밤, 저는 넓어진 침대에 누웠어요. 이제 뭘 해야 하지? 대답은 없었어요. 천장만 보일 뿐이었지요. 혼자가 되니 이상하게 자유로웠어요. 아무에게도 미안해하지 않아도 됐지요. 친구 미선이가 말했어요. 서영아, 이제 새로운 인생 살아봐. 남자 좀 만나보고. 남자를요? 그래, 왜 안 돼? 넌 아직 충분히 매력적이야. 그래서 만났어요. 소개팅도 하고 앱도 깔아봤지요. 첫 번째 남자는 회사원이었어요. 바에서 만났지요. 그는 농담도 잘하고 매너도 좋았어요. 서영 씨, 오늘 정말 예쁘네요. 고마워요. 세 번째 데이트에서 그가 제 손을 잡았어요. 술이 좀 취했었지요. 그의 차에서 키스를 했어요. 입술이 닿았지요. 혀가 들어왔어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는 제 허벅지에 손을 올렸어요. 천천히 위로 올라왔지요. 서영 씨, 우리 호텔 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지막 희망 같은 거였지요. 혹시 이번엔 다를까? 호텔 침대에서 그는 열정적이었어요. 제 옷을 벗기며 속삭였지요. 정말 섹시해. 그의 손이 제 몸을 감쌌어요. 입술이 목덜미를 타고 내려왔지요. 무릎 사이로 손이 파고들었어요. 저는 눈을 감았어요. 소리를 냈지요. 연기였어요. 그는 신이 나서 더 격렬하게 움직였어요. 끝나고 나서 그가 물었어요. 좋았어? 응, 좋았어요. 거짓말이었어요. 그는 두 번 더 연락했어요. 저는 핑계를 대고 피했지요. 세 번째 연락부터는 오지 않았어요. 두 번째 남자는 선생님이었어요. 지적이고 차분했지요. 전시회도 같이 가고 클래식 공연도 봤어요. 한 달쯤 지나서 그의 집에 갔어요. 와인을 마시며 음악을 들었지요. 소파에서 키스가 시작됐어요. 그는 서두르지 않았어요. 제 얼굴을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서영 씨, 해도 되죠? 네, 천천히요. 침실로 갔어요.
그는 정말 천천히 했어요. 제 귓불을 깨물고 쇄골에 키스했지요. 그의 손이 제 몸을 부드럽게 더듬었어요. 여기 어때요? 좋아요. 또 거짓말이었어요. 그는 제 반응을 살피며 정성스럽게 움직였어요. 하지만 제 몸은 여전히 차가웠지요. 머릿속으로는 내일 뭐 입고 출근하지? 같은 생각만 떠올랐어요. 그도 한 달 만에 연락이 끊겼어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남자들은 계속 바뀌었어요. 어떤 남자는 거칠었고, 어떤 남자는 부드러웠어요. 어떤 남자는 오래 시간을 들였고, 어떤 남자는 빨리 끝냈지요. 결과는 같았어요. 호텔 침대에서, 그들의 침실에서, 심지어 차 안에서도 해봤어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지요. 어느 날 새벽 또 모르는 남자 옆에서 눈을 떴어요. 그는 코를 골며 자고 있었지요. 저는 옷을 주워 입고 조용히 나왔어요. 택시를 타고 집에 오는 길이었어요. 창밖으로 새벽 거리가 보였지요. 텅 빈 도로, 꺼진 가로등, 한산한 편의점. 나는 뭘 하고 있는 거지? 눈물이 났어요. 이상하게도 그때는 눈물이 나왔어요. 감각은 없으면서 눈물은 나오더라고요. 집에 도착해서 샤워를 했어요. 뜨거운 물을 온몸에 끼얹었지요. 남자들의 손길을, 입맞춤을, 땀냄새를 지우고 싶었어요. 거울 속 제 모습이 낯설었어요. 난 도대체 뭘 찾고 있는 거야? 허전함은 여전했어요. 아니, 더 커진 것 같았지요. 그날 이후로 남자를 만나는 걸 멈췄어요. 소개팅 제안도 거절했고 앱도 지웠어요. 일상으로 돌아갔어요. 출근하고 일하고 퇴근했지요. 주말에는 집에서 혼자 드라마를 봤어요. 하지만 밤이 되면 침대에 누워서 생각했어요. 나는 평생 이렇게 사는 걸까? 감각 없이, 느낌 없이, 그저 숨만 쉬며요. 그게 제일 무서웠어요. 이대로 늙어가는 게요. 어느 날 친구 미선이가 물었어요. 서영아, 너 요즘 괜찮아? 얼굴이 안 좋아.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해서.
혼자 있지만 말고 나와. 같이 커피라도 마시자. 응, 그럴게. 하지만 나가지 않았어요. 누구를 만나도 똑같을 것 같았거든요. 저는 그저 빈 껍데기였으니까요. 느낄 수 없는 여자요. 어느 토요일 오후였어요. 집에만 있기 답답해서 밖으로 나왔지요. 동네를 걷다가 작은 카페를 발견했어요. 언제 생긴 건지 몰랐어요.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아담하고 따뜻한 공간이었지요. 원두 향이 좋았어요. 어서 오세요. 카운터에서 남자가 웃으며 인사했어요. 오십 대쯤 되어 보였지요. 수염을 깔끔하게 정리한 얼굴이 인상적이었어요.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차갑게 드릴까요? 따뜻하게 드릴까요? 따뜻하게요. 그가 능숙하게 커피를 만들었어요. 창가 자리에 앉아서 커피를 마셨지요. 쓰면서도 부드러운 맛이었어요. 일주일 뒤에 또 갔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도요. 세 번째 방문했을 때 그가 말했어요. 단골이시네요. 전 강민호라고 해요. 한서영이에요. 서영 씨, 저희 카페 커피 마음에 드세요? 네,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직접 로스팅한 원두거든요. 그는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커피 이야기, 동네 이야기, 재미있는 손님 이야기. 듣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몰랐지요. 어느 날 저녁 카페에 갔는데 손님이 아무도 없었어요. 민호 씨가 말했어요. 서영 씨, 오늘 마감인데 혹시 소주 한 잔 어때요? 제가 안주도 좀 준비했어요. 여기서요? 네, 가끔 단골 손님들이랑 문 닫고 한 잔씩 해요. 그럼 좋아요. 민호 씨가 문을 잠그고 테이블에 소주와 안주를 내왔어요. 치킨과 떡볶이였지요. 건배. 소주잔이 부딪혔어요. 목구멍으로 술이 넘어갔지요. 서영 씨는 이 동네 사신 지 오래됐어요? 한 이 년쯤요. 이혼하고 이사 왔어요. 아, 죄송해요. 제가 실례를. 괜찮아요. 별로 슬프지도 않거든요. 술이 들어가니까 말이 많아졌어요. 평소에는 하지 않던 이야기들이 튀어나왔지요. 민호 씨는 잘 들어줬어요. 중간중간 고개를 끄덕이며요. 저도 이혼했어요. 오 년 전에요. 그러셨구나.
외롭지 않으세요? 외롭죠. 근데 뭐, 익숙해졌어요. 소주병이 하나 더 비었어요. 취기가 올라왔지요. 민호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서영 씨, 왜 이혼하셨어요? 물어봐도 돼요? 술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의 따뜻한 눈빛 때문이었을까요? 저는 말했어요. 제 비밀을요. 전 느낄 수가 없어요. 네. 성적인 쾌감이요. 평생 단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 민호 씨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당연했지요. 그래서 남편이 떠났어요. 이혼하고 나서도 여러 남자를 만났지만 똑같았어요. 전 그냥 고장난 사람인가 봐요. 눈물이 났어요. 술 때문이었을까요? 민호 씨가 제 손을 잡았어요. 따뜻했지요. 고장난 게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아직 제대로 된 사람을 못 만난 거예요. 그가 제 눈을 똑바로 봤어요. 저한테 기회를 주시겠어요? 네. 전 서영 씨가 좋아요. 처음 봤을 때부터요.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제가 느끼게 해드릴게요. 술에 취했어요. 정신이 흐릿했지요. 하지만 그의 눈빛만큼은 또렷했어요. 좋아요. 우린 모텔로 갔어요. 가까운 곳이었지요. 방에 들어서자마자 민호 씨가 제 뺨을 감쌌어요. 키스가 시작됐지요. 그의 입술은 부드러웠어요. 서영 씨, 긴장하지 마세요. 침대에 누웠어요. 민호 씨가 제 위에 올라왔지요. 하지만 서두르지 않았어요. 그는 천천히 블라우스 단추를 하나씩 풀며 말했어요. 예뻐요. 그의 손이 제 몸을 쓰다듬었지요. 입술이 목덜미에 닿았어요. 여기는 어때요? 잘 모르겠어요. 괜찮아요. 천천히 찾아볼게요. 그의 입술이 쇄골로, 가슴으로, 배꼽으로 내려갔어요. 하나하나 확인하듯이요. 무릎 사이로 손이 들어왔어요. 속옷 위로 천천히. 긴장 풀어봐요. 그의 손가락이 움직였어요. 천천히, 아주 천천히요. 여기는요?
음, 뭔가 달랐어요. 이전의 남자들과는요. 민호 씨는 계속 속삭였어요. 기분 좋으면 말해요. 그리고 싫어도 말해요. 바로 멈출게요. 손가락이 특정 부분을 눌렀어요. 그리고 원을 그렸지요. 순간 몸이 떨렸어요. 아, 여기에요? 잘 모르겠어요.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그가 미소 지으며 계속했어요. 같은 부분을 같은 속도로요. 뭔가 이상했어요. 몸이 뜨거워졌지요. 숨이 가빠졌어요. 이게 뭐지? 민호 씨가 천천히 안아줬어요. 깊게 천천히요. 움직이면서도 계속 제 반응을 살폈지요. 서영 씨, 괜찮아요? 네. 좋아요. 그는 움직였어요. 빠르게, 그리고 또 천천히요. 제 몸이 그에 맞춰 반응했어요. 처음이었어요. 몸이 알아서 움직였어요. 허리가 들렸고 다리가 그를 감쌌지요. 신음이 흘러나왔어요. 진짜 신음이요. 아, 민호 씨, 느껴져요? 응. 뭔가 이상해. 그게 정상이에요. 그가 더 깊이 움직였어요. 몸속에서 뭔가 올라오는 느낌이었지요. 파도처럼요. 아, 아, 몸이 터질 것 같았어요. 머릿속이 하얘졌지요. 그리고 절정이 왔어요. 생애 처음으로요. 온몸이 경련했어요. 소리를 질렀지요. 민호 씨를 꽉 껴안았어요. 눈물이 났어요. 이번에는 슬픔이 아니었어요. 민호 씨가 제 이마에 입을 맞췄어요. 이제 알겠어요? 고장난 게 아니에요. 저는 울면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처음으로요. 여자가 된 기분이었어요. 아침 햇살에 눈을 떴어요. 민호 씨가 옆에서 자고 있었지요. 평화로운 얼굴이었어요. 저는 침대에 가만히 누워서 생각했어요. 어젯밤이 꿈이었을까? 몸이 기억하고 있었어요. 어젯밤의 감각을요. 온몸이 아직도 찌릿찌릿했지요. 사십구 년 만에 처음이었어요. 민호 씨가 눈을 떴어요. 제 얼굴을 보며 미소 지었지요. 잘 잤어요? 응. 후회돼요? 아니, 전혀.
그가 제 머리칼을 쓰다듬었어요. 어땠어요? 어젯밤. 저는 눈물이 났어요. 말로 설명할 수가 없었거든요. 민호 씨, 고마워요. 뭐가요? 제가 살면서 처음 느껴본 기분이에요. 민호 씨가 저를 꼭 안아줬어요. 따뜻했지요. 전 그냥 당신을 좋아하는 거예요. 우린 한참을 그렇게 안고 있었어요. 그러다 민호 씨가 장난스럽게 말했어요. 배고프지 않아요? 배고파요. 그럼 아침 먹으러 갈까요? 아니면. 그가 제 귀에 속삭였어요. 한 번 더 할까요? 얼굴이 뜨거워졌어요. 하지만 고개를 끄덕였지요. 한 번 더요. 민호 씨가 웃으며 제 입술에 키스했어요. 어젯밤보다 더 깊은 키스였지요. 이번에는 제가 먼저 손을 뻗었어요. 그의 등을 쓰다듬고 가슴을 더듬었어요. 두렵지 않았거든요. 적극적이네요. 이상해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민호 씨가 제 위에 올라왔어요. 천천히 키스하며 손으로 제 몸을 더듬었지요. 어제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잘 기억 안 나요. 그럼 다시 찾아볼까요? 그의 손가락이 다시 그곳을 찾았어요. 어젯밤 절정을 느꼈던 바로 그 부분이요. 아, 여기죠? 응. 이번에는 확실히 느껴졌어요. 몸이 반응했지요. 젖어들었어요. 민호 씨가 천천히 안아줬어요. 어젯밤보다 더 깊게요. 아, 민호 씨. 괜찮아요? 응. 좋아. 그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천천히 그리고 깊게요. 제 다리가 그의 허리를 감쌌지요. 어젯밤과는 달랐어요. 더 선명하게 느껴졌거든요. 술 기운도 없고 긴장도 풀렸으니까요. 더 빨리 해줘. 제 입에서 자연스럽게 말이 나왔어요. 처음 하는 부탁이었지요. 이렇게요? 몸이 흔들렸지요. 침대가 삐걱거렸어요. 아, 좋아. 거기. 신음이 커졌어요. 부끄럽지 않았어요. 느껴지는 게 너무 좋았거든요. 민호 씨가 자세를 바꿨어요. 더 깊이 안아줬어요. 아, 거기, 거기야. 여기요? 응. 계속. 몸이 또 떨리기 시작했어요.
어젯밤 느꼈던 그 감각이 다시 밀려왔지요. 민호 씨도 숨이 가빠졌어요. 서영 씨, 나, 곧, 응, 같이. 우린 동시에 절정을 맞았어요. 제 손톱이 그의 등을 긁었지요. 그가 몸을 떨었어요. 아, 아, 몸이 파도처럼 흔들렸어요. 머릿속이 하얘졌지요. 한참을 그렇게 있었어요. 숨을 고르며요. 민호 씨가 제 이마에 키스했어요. 서영 씨, 응? 방금 너무 좋았어요. 나도. 그가 옆으로 누웠어요. 저를 안으며 말했지요. 어때요? 진짜 느껴지죠? 응. 확실해. 이게 그거구나 싶었어. 다행이다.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편안한 침묵이었지요. 그때 제가 말했어요. 민호 씨, 응? 또 하고 싶어. 그가 놀라며 웃었어요. 진짜요? 응. 사십구 년 동안 못 느꼈잖아. 이제 계속 느끼고 싶어. 욕심쟁이네요. 이상해. 아니요. 귀여워요. 민호 씨가 다시 제게로 몸을 돌렸어요. 그럼 한 번 더 할까요? 응. 우린 그날 오후까지 모텔에 있었어요. 세 번을 더 했지요. 샤워하면서도 한 번 했어요. 매번 달랐어요. 매번 새로웠지요. 그리고 매번 느껴졌어요. 저녁에 카페 앞에서 헤어질 때였어요. 민호 씨가 제 손을 잡았어요. 서영 씨, 언제든지 외로우면 찾아와요. 정말요? 그럼요. 아니, 외롭지 않아도 와요. 그냥 보고 싶을 때도요. 나도 보고 싶을 것 같아. 그럼 우리 사귀는 거예요? 사귀는 거지. 민호 씨가 활짝 웃었어요. 그리고 제 뺨에 키스했지요. 좋은 하루 보내요, 여자친구. 민호 씨도요, 남자친구. 집으로 걸어가는 길이었어요. 몸이 가벼웠지요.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기분이었어요. 거울 앞에 섰어요.
웃고 있는 제 얼굴이 보였지요. 나 웃고 있네. 처음이었어요. 진심으로 행복한 표정이요. 그날 밤부터 민호 씨와 만났어요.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산책도 하고 영화도 봤지요. 그리고 밤이 되면 함께 했어요. 매번 새로웠어요. 매번 좋았지요. 주말에는 여행도 갔어요. 바닷가 펜션에서 이틀을 보냈어요. 파도 소리를 들으며 사랑을 나눴지요. 아침 햇살 속에서도 저녁 노을 아래에서도요. 서영 씨, 행복해요? 응. 살면서 제일 행복해. 나도요. 민호 씨 품에 안겨서 생각했어요. 이게 사랑이구나. 사십구 년 만에 알았어요. 느낀다는 게 뭔지, 사랑한다는 게 뭔지요. 늦었지만 괜찮았어요. 지금이 제일 좋았으니까요. 저는 더 이상 고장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저 제대로 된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였지요. 민호 씨가 그 사람이었어요. 저를 깨워준 사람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알아요. 인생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걸요. 오늘 내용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의견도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